일반고 2점대인데 현역으로 고려대를 붙었다. 사실상 대박인 거죠. 생기부 활동들이 하나하나 다 좋았지만 동아리가 특히 넘사벽이다. 솔직히 제가 교수님 입장이었어도 이런 동아리 활동은 5초만 봐도 이 학생 좀 탐난다 하지 않았을까. 생기부 중에서도 동아리는 특히 어떤 동아리인지보다는 동아리를 어떻게 핵심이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딱 한 가지 그대로 따라하셔도 동아리가 큰 강점이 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오늘 생기부 컨설팅 업계의 노하우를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입시학원 대표님들한테 몰매 맞을 각오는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우선 학생들이 보통 뭘 궁금해하냐면 합격하려면 어떤 동아리에 들어가야 하는지 여기에 집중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어떤 동아리에 들어가든 융합이라는 치트키를 쓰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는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동아리 활동에 융합이 왜 중요한지 제가 차근차근 예시까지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떤 학교든 뻔하게 있는 영자신문부, 도서부, 토론부 이런 거 있죠. 솔직히 영자신문부는 보자마자 또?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용까지 흔하게 써버리면 그냥 떨어지는 거고, 반면에 이렇게 뻔한 동아리도 융합을 무기로 가져가면 180도 다른 동아리가 됩니다. 제가 경험한 사례 중에 일반고 2점대인데 현역으로 고려대를 붙었다. 사실상 대박인 거죠. 생기부 활동들이 하나하나 다 좋았지만 동아리가 특히 넘사벽이다. 솔직히 제가 교수님 입장이었어도 이런 동아리 활동은 5초만 봐도 이 학생 좀 탐난다 하지 않았을까. 지금이 딱 새학년 직전이라 어떤 동아리 들어갈지 새로 들어갈지 하던 거 할지 고민이 있으시죠? 오늘 영상 보시면 100% 고민이 해결되실 거고, 일반고 2점대를 고려대 붙여주는 동아리 활동은 도대체 뭔지도 알게 되실 겁니다. 치트키는 융합. 융합은 두 개 이상의 분야를 합치는 거죠. 만약에 경영 동아리에 속해 있다면 수학 동아리랑 같이 활동을 해보세요. 경영 동아리에서 학교 축제 때 A라는 물건을 팔아보려고 해요. 그러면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부터 세워야겠죠. 그런데 마케팅에는 수학적 모델과 통계가 이용됩니다. 쉽게 말해 수학으로 구매자 경향을 분석하고 또 홍보 전략들의 효과를 예측해서 최고의 마케팅 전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 동아리에 제안을 해가지고 같이 탐구하면 엄청난 시너지를 내겠죠. 만약 홍보 효과를 예측할 때 프로그래밍이 필요하면 컴퓨터 동아리도 함께 할 수 있겠네요. 즉 경영, 수학, 컴퓨터 이렇게 각기 다른 분야의 동아리랑 협동해보시라는 겁니다. 어렵죠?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기도 또 두 개 동아리가 같이 탐구하는 것도 번거롭습니다. 중요한 건 그래서 아무나 못합니다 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아요. 따라서 도전해보시기만 해도 여러분의 엄청난 차별점이 될 겁니다. 우선 소통과 협력도 급이 다르게 어필할 수 있죠.
동아리 내 부원들과의 협력은 99%가 다 똑같이 쓰는 내용인데 반면에 이거는 색다르죠. 직접 제안해서 다른 동아리랑 협력을 해본 거잖아요. 이 자체에서 리더십까지 드러나겠죠. 또 무엇보다 현재 대학에서 융합형 인재를 굉장히 뽑고 싶어 합니다. 여러 분야를 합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인 인재를 원하고 있어요. 요즘 생기부에서 차별화는 곧 융합이다 라고 말할 만큼 중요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 거예요. 지금 집중하고 계시다면 그만큼 생기부에 관심이 많으신 거니까 그런 분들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동아리 융합 사례를 정리해서 제 네이버 카페 수시의 정설에 올려두었습니다. 본인 진로에 맞게 활동을 생각해 내시는 게 3배는 쉬워지실 겁니다. 이런 동아리는 제발 피해라. 인기 많은 동아리 필요 없습니다. 좋은 동아리 선택의 기준은 내가 하고 싶은 공부 자유롭게 해볼 수 있냐입니다. 즉, 내 역량을 주도적으로 펼칠 수 없는 동아리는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동아리 항목에서 가장 낮은 점수를 받는 게 수동적인 활동이거든요. 예를 들어 꿈이 물리학자예요. 그래서 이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학실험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동아리는 물리는 안 하고 화학 위주로 실험하는 동아리였던 거예요. 어쩔 수 없지 하고 한 학기 동안 동아리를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나중에 생기부에 적을 내용이 없습니다. 결론은 인기 많다고 해서 동아리 이름이 내 꿈이랑 가장 비슷하다고 해서 무작정 선택하지 마시라. 들어가서 내가 어떤 활동을 해서 어떤 역량을 보여줄지 미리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생기부에 기재하는 꿀팁. 그럼 제가 딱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동아리 세특 쓰실 때 이 두 가지 대로만 써도 상위 9% 안에는 드실 겁니다. 첫째로 이건 10번 강조해도 모자라는데 동아리는 나의 역할과 성장이 평가 포인트다. 그러니까 첫째, 동아리의 성과를 내기까지 내가 들인 노력, 기여, 역할. 둘째, 거둔 성과. 셋째, 이 과정에서 보여준 역량. 넷째, 뭘 배우고 성장했는지. 이 네 가지를 꼭 기록하셔야 해요. 동아리 선생님이 부원 한 명 한 명 자세히 기억하지는 못하니까 내가 기록해두고 제출하는 게 베스트겠죠. 두 번째로 생기부 다른 항목, 자율, 진로, 독서, 세특, 행특이랑 연결해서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수업을 듣고 호기심이 생긴 부분 관련해서 책을 읽으며 공부했는데 혼자 이해하기엔 한계가 있어서 동아리에서 탐구 프로젝트를 진행해봤다. 이렇게 동아리를 탐구의 확대의 기회로 활용을 해보시는 거예요. 동아리는 많은 인원이 활동하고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활동 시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나 인력적으로나 여유가 있죠. 진로 관련해서 깊이 있고 규모가 큰 활동을 하는데 훨씬 유리하고 그렇게 하셔야만 합니다. 특히 전교생 대상인 학교 축제, 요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90%는 궁금해할 동아리 질문. 이 부분은 제가 컨설팅 일을 하면서 최소 10번 이상은 들은 질문들만 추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최소 한 번은 고민해봤을 내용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동아리 바꿔도 불이익이 없을까요?
2년 이상 장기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건 맞습니다. 작년에 했던 동아리 활동을 확장 심화해 진행해서 성장한 모습을 어필할 수도 있고요. 다만 바꾼다고 감점 사유가 되진 않습니다. 만약 다른 동아리에 들어가서 내 역량을 더 확실히 보여줄 수 있겠다, 그러면 당연히 바꾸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자율 동아리는 미반영이라는데 아예 안 해도 될까요? 창체 동아리 한 개를 제대로 하시는 게 우선은 맞습니다. 다만 자율 동아리 기재란이 사라졌을 뿐이지 자율, 진로, 세특 등 다른 항목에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종으로 대학을 잘 보내는 학교일수록 아직까지도 자율 동아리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또 상위권 학생일수록 자율 동아리를 팀 프로젝트의 기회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동아리 부장을 꼭 해야만 할까요? 하는 게 좋죠. 그렇지만 맡은 역할은 내가 찾고 만들기 나름이거든요. 꼭 부장, 차장 이렇게 명칭이 정해진 일이 아니더라도 내가 동아리에 기여하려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보여주신다면 충분합니다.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데 어떤 동아리가 좋을까요? 이런 경우 저라면 토론, 글쓰기, 신문부, 역사, 철학 동아리에 들어갈 겁니다. 이 5가지 동아리의 특징은 어떤 전공 분야랑도 쉽게 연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토론 동아리에 들어가셔서 어떤 주제로 토론할지는 차차 생각해 보셔도 되는 문제인 거죠. 진로가 확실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하셔야 학년 말에 생기부 작성할 때 가서 최대한 본인 진로에 맞춰서 적기가 쉬우실 겁니다. 진로랑 딱 맞는 동아리에 들어가야 좋을까요? 생기부에 기재하실 때는 당연히 진로랑 연결돼야 좋습니다. 다만 의사가 꿈이라고 의학이나 생물 동아리에 들어가진 않아도 됩니다. 수학 동아리에서 고등학교 수준 이상의 고난도 문제를 공부한 걸로 의학 계열의 필수적인 사고력과 학업 역량을 어필하실 수도 있고, IT 동아리에서 인공지능 기반 의료 기술에 대해서 탐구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남들 다 똑같이 의학, 생물 동아리 할 때 이렇게 색다른 활동을 보여주는 게 훨씬 강한 인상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동아리 활동의 치트키를 전부 알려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세요. 특목고 동아리 환경이 아무리 탄탄하고 체계적이라고 해도 동아리가 낸 성과보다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보여준 개인의 역량이다. 따라서 특목고의 가장 유명한 동아리에서 수동적으로 활동한 학생 A, 반면 일반고의 평범한 동아리라도 융합해보고 주체적으로 활동한 학생 B가 있다면 저는 학종에서는 B가 이긴다 라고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